I should slow it down, take it easy. I just keep on staring at my phone. Yeah, my head's spinning, heart's racing, knowing that you could give me a call. I lay awake at night because all I seem to think about is you. Fuck, I don't know what to do. Do I want this too much? I know I have burned you once before. You can chew me up and spit me.
오늘은 그동안 모아두었던 재활용품을 10분 활용하여 0원으로 정리정돈 수납하는 꿀팁 11가지 소개해드릴 거예요. 사실 생활하면서 재활용품 정말 많이 나오죠. 저도 괜찮다 싶은 거 다 모아두니 더 이상 보관할 곳이 없을 정도로 많더라고요. 바로바로 활용하는 게 좋겠다 싶어 재활용품 나오면 바로 활용해 보시라고 꿀팁 수납 알려드릴게요. 선물 받으면 버리기 아까운 리본끈이랑 요즘엔 음료 배달시켜 마시면 이렇게 홀더도 배달되더라고요. 같이 야무지게 활용해 볼게요. 예쁘고 버리기 아까운 쇼핑백 많이 갖고 계시죠? 그중 탄탄하면서 휴지 사이즈에 맞는 종이백을 준비해 주세요. 휴지 케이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높이는 갖고 계신 휴지 양에 맞춰 윗부분을 잘라내 줄게요. 잘라내준 종이백 손잡이도 요즘 예쁘게 잘 나와서 버리기 아까우니까 같이 활용해 보세요. 저는 각 티슈 말고 리필 휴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가 꼭 필요해요. 휴지를 넣어주신 다음 양쪽 위에 구멍 뚫어줄 부분 표시해요. 십자 모양의 칼집을 먼저 내준 다음에 떼어낸 종이백 손잡이를 구멍 사이에 송곳을 이용해 넣어줘요. 길이가 짧아서 리본 매듭 대신 그냥 한번 묶어주기만 했어요. 어때요? 휴지 케이스 꽤 괜찮죠? 테이블에 올려두고 사용하니 일반 티슈보다 인테리어 소품 느낌도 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번엔 책처럼 납작하고 길쭉한 종이 수납함을 활용해 볼게요. 끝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여닫기가 정말 편해요. 아이가 아이돌 탈덕을 하면 생기는 일 아실란가 모르겠네요. 이런 앨범부터 시작해서 굿즈 수납함들이 수두룩 생긴답니다. 종이 케이스가 탄탄하니 퀄리티가 얼마나 좋겠어요. 재활용할 수 있는 만큼 해야 정리함 값이라도 남겠죠? 저는 어릴 때부터 직접 저금하는 습관을 들여줘서 통장을 보관하는데 아이들이 필요할 때마다 찾더라고요. 그래서 보관함을 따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독서할 때 필요한 포스트잇은 가족 수대로 사다 보니 이렇게나 많아져서 모아두지 않으면 또 살 것 같아 이렇게 보관함을 만들어줘요.
마스킹 테이프로 네이밍을 해주고 책장에 책처럼 세워주면 심플하게 보관하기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해요. 이번엔 또 다른 납작한 수납함이에요. 이건 동그랗게 예쁜 모양이 디자인되어서 버리기 아깝더라고요. 똑같은 게 두 개 있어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마주보게 붙여볼게요. 저는 동그랗게 파인 부분을 양쪽 바깥쪽에 오게 붙여줬어요. 손을 넣어서 꺼내기가 좋아 보여 비닐 수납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 비닐을 지지해줄 판판한 종이를 하나씩 넣어줬어요. 두껍지 않아도 그냥 빳빳한 종이 하나만 넣어주셔도 돼요. 넣어줄 비닐들 가운데 종이를 껴서 종이 수납함에 넣어주세요. 돌려서 반대쪽에도 지퍼백을 넣어주는데 지퍼백이 수납함보다 살짝 크더라고요. 그래도 꺼내 쓰는데 문제가 없어서 저는 이렇게 보관해 줄 거예요. 주방 상부장 문 안쪽 빈 공간에 붙여주기 위해 양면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문이 잘 열리도록 각도를 잘 봐서 붙여주면 아주 편한 비닐 보관함 완성! 꺼내 사용하기 정말 편해요. 케이크 상자도 주기적으로 나오죠? 안 쓰지만 버리긴 아까운 에코백도 있잖아요. 두 개를 활용한 수납함을 만들어 볼게요. 상자 옆을 열어서 덮개 날개 부분을 안으로 넣어 한쪽 면을 개방시켜주세요. 그리고 상자를 에코백 안으로 쏙 넣어주고 상자 모양에 맞게 에코백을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줘요. 이때 에코백 손잡이는 커팅하셔도 되는데 아까우신 분들은 그냥 냅두세요. 상자에 맞게 에코백을 감싸주며 남는 부분은 실리콘 테이프를 붙이셔도 돼요. 이런 종이 완충제도 많이 나오죠. 저는 상자 안에 한 번 더 깔아주려고요. 짠! 탄탄한 수납함 완성! 다용도실에서 감자나 양파 같은 무거운 식재료 보관하기에 딱이에요. 케이크 상자가 탄탄하고 에코백까지 입혀줘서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하기 좋아요. 이런 커피 캐리어 많이 활용하시죠? 손잡이 부분을 커팅해서 안으로 밀어 넣어 고정시켜주면 금방 정리 수납함 만들어 사용하기 편하죠. 이렇게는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아서 이번엔 우유깍을 이용해 볼게요. 우유깍 한 면을 과감하게 잘라줘요. 그리고 입구 부분은 수납함이 될 수 있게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박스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탄탄하게 안쪽에도 한 번 더 붙여주면 좋아요.
그리고 커피홀더를 이용할 건데요. 접힌 부분 반대로도 한 번 더 접었다 펴주면 이런 사각 모양의 칸막이가 돼요. 우유깍에 쏙 넣어주니 공차 컵홀더 3개가 맞춤처럼 딱 맞게 들어가더라고요. 따로 고정할 필요 없이 탄탄하게 거치되어 칸막이 수납함이 되었어요. 여러 개 만들어서 이걸로 서랍 정리해볼게요. 서랍을 세게 열면 튜브형 용기는 자꾸 쓰러지더라고요. 서랍을 꽉 채워 보관하는 게 아니면 열 때마다 신경 쓰여요. 방금 만든 칸막이 수납함을 넣어서 보관할게요. 여기에 넣어서 보관하면 미관상 보기에도 좋고 찾아 쓰기에도 편해요. 서랍문을 세게 열고 닫아도 더 이상 쓰러지는 물건이 없고 가지런히 보관되어 있어 정말 좋아요. 이번엔 아이방 책상 서랍인데요. 똑같은 물건들이 왜 이렇게 사방팔방 많은 거죠? 사실 이런 게 곳곳에 있어서 우유깍 칸막이함은 정말 필수예요. 커피홀더 칸막이가 딱 맞아 흔들리거나 빠질 염려 없어 좋죠. 같은 종류별로 한데 모아주면 따로 네이밍하지 않아도 위에서 직관적으로 구분할 수 있어 좋아요. 앞으로도 계속 유지하며 사용해주길 바랄 뿐이에요. 곧 있으면 명절이라 건강음료 선물 많이 주고받으시죠? 이건 홍삼병이 담겨있던 박스인데 이런 멘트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안쪽 칸칸 수납도 되어 있어서 재활용해볼게요. 아이방에 제가 네트망으로 만들어준 미니 화장대 잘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틴트들이 여기저기 굴러 떨어지고 돌아다니길래 정리해줄게요. 이 칸칸이 박스에 하나씩 쏙 들어가더라고요. 양쪽으로 있어서 손톱깎이 같은 작은 소품도 들어가고요. 손잡이가 있어서 들기에도 편해요. 이렇게 한데 모아주기만 해도 쓰러지거나 굴러다니지 않겠죠. 하나씩 뽑아 사용할 때마다 뒤에 보이는 멘트들 보고 잠시라도 웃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 화장대로 와서 제 것도 펼쳐보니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건 제가 마켓했던 유칸 멀티비타민 케이스인데 깊이가 깊고 탄탄해서 버리기 아까워 재활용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혼자 설 수 없거나 자꾸 쓰러지는 작은 화장품들 눕혀서 보관하면 찾기 어렵잖아요. 하나씩 모두 집을 만들어 줄게요. 한눈에 보여 꺼내서 사용하기 정말 좋겠죠. 이번엔 공간에 맞게 반 잘라서 활용해 볼게요.
싱크대 앞쪽 선반에 딱 맞더라고요. 설거지하고 자립도 어렵고 걸기도 애매한 미니 청소솔들 눕혀서 건조시키면 찝찝하니까 이렇게 연필 꽂듯이 꽂아서 건조시켜보세요. 작은 거 하나에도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건 요거트 유리병이에요. 너무 예뻐서 버릴 수가 있어야죠. 반짓고리 다들 어떻게 보관하세요? 저는 바늘을 실에 꽂아서 보관하고 있는데 오래되어 보관함은 사라진 지 오래고 자꾸 서랍에서 굴러다녀서 이렇게 꽂아줬더니 딱 맞게 들어가면서 보기에도 예쁘더라고요. 꺼내 쓰기에도 좋고 괜찮죠? 이번엔 이케아에서 샀던 조화인데 그냥 툭 올려두니 너무 가벼워 보이고 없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유리 화분을 만들어주니 어떤가요? 훨씬 고급스러워졌죠? 확실히 유리가 주는 묵직함이 작은 포인트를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여기에 다육이 길러도 예쁘더라고요. 이건 작은 양초인데 심지를 잡고 쏙 뽑으면 캔들이 뽑혀요. 이거 유리병에 넣어볼게요. 불을 붙이면 캔들 홀더가 따로 필요 없어요. 욕실 청소 후나 샤워 후에 켜두고 나오면 눅눅함도 없애주고 예쁜 건 덤이죠. 분위기 있어서 사실 어디에 두어도 예쁘더라고요. 뚜껑이 있는 탄탄한 수납함 버리기 아까워요. 아랫부분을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서 칸막이를 만들어줘요. 뚜껑에 칸막이를 넣으면 쏙 들어가서 고정도 잘 돼요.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두면 여기저기 요긴하게 활용될걸요? 저는 티 보관함으로 사용해 볼게요. 기본 사이즈 티백부터 좀 더 큰 티백까지 칸칸이 정리해두면 직관적이라 꺼내 쓰기도 편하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희열까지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애용하는 서랍장 아래 틈새 공간에 넣어두면 쏙 들어가서 꺼내 사용하기도 좋더라고요. 신발 박스도 주기적으로 나오는 재활용품이죠. 정리 수납으로 활용하는 거 전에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엔 다르게 활용해 볼게요. 일단 현란한 컬러부터 안쪽으로 박스를 반대로 접어줄게요. 그 다음 한쪽 면은 뚫어줄 거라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한쪽 면만 개방시킨 뚜껑을 고정하기 위해 양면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짠! 튼튼한 신발 보관함이에요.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줬어요. 깔끔한 건 뒤집어 접지 않고 그냥 사용해요. 저희 집 신발장 2주 연속 등장하죠? 한 칸에 신발 3켤레 들어가는 작은 신발장에 신발 박스를 넣어주면 이렇게 6켤레를 한 칸에 수납할 수 있어요. 공간 활용이 훨씬 좋아졌죠? 신발 박스 꼭 버리지 말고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탄탄한 종이 박스의 또 다른 활용법. 이번에 리본 테이프도 같이 사용해 볼 거예요. 리본끈으로 걸이를 만들어 줄 거라 송곳으로 구멍 2개를 뚫어줘요.
If you could see what I see,
리본끈 끝에 매듭을 지어주면 끝이에요.
you'd be proud, yeah, believe me. Child, you've already won.
이것도 빵 포장 용지였는데 예뻐서 재활용해봤어요.
My heart from you. Just keep
이런 종이 외에도 아이들 그림이나 엽서 같은 거 거치해두고 걸어두면 액자로 활용할 수 있어요. 벽에 걸어두고 작은 소품 올려두면 어떤가요? 꽤 괜찮은 액자 겸 인테리어 소품이죠. 저는 볼수록 괜찮더라고요.
Again, I'm seeing your tears, I'm hearing your cries, but know that I'll never leave your side, even in the change. I won't walk away. I promise I'll stay. Promise I'll stay.